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심이에요. 오늘도 하우스 안은 매우 따뜻하고 좋습니다. 오늘 새로운 수입이 이렇게 예쁘게 많이 들어와 있어서 지금은 정말 애들이 너무나 단단하고 예쁘게 잘 들어오고 옛날처럼 수량이 많이 들어오는, 경기가 많이 이제 내려가서 수량이 많이 들어오지 않고 적당히 한 50개 정도, 100개 정도, 이제 가격 비례 물건이 좋으면 한 100개 정도, 가격이 좀 비싼데 물건이 좋으면 한 50개 정도, 제가 이렇게 구매를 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온 물건을 오늘 제가 단단하고 예쁜 아이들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영상에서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날씨가 많이 풀려서 이제 점점점 따뜻한 날씨로 갈 것 같은데, 그래도 오늘 배송은 이제 일주일 동안 받은 금요일날 배송한다고 한 것들은 오늘 다 나갑니다, 여러분. 근데 월요일날도 날씨가 영하 6도, 영하 7도, 애매모호하게 이렇게 한데 수요일날 아침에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늘부터 들어오는 주문은 화요일날 일괄 배송하겠습니다. 화요일날 일괄 배송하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도 무섭지 않고 얼까봐 걱정하지 않고 냉해 전혀 없이 편안하게 갈 수 있도록 화요일날 배송한다는 거를 공지합니다, 여러분. 자, 오늘 첫 번째 아이는 화이트 팜입니다, 여러분. 화이트 팜이 엄청 인기가 좋고 가격이 비쌌는데 요즘은 이렇게 수입으로 들어오고 더 단단하고 수형도 예쁜 이런 아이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많이 가격이 이제 좋아졌는데요. 요런 아이들, 이제 제가 이번에 받은 아이들은 모든 아이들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요. 자, 여기도 하나 예쁜 게 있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쌩얼과 철화가 이렇게 같이 섞여 있는 아이들 위주로 받았는데 쌩얼하고 철화하고 합쳐진 것만 보내달라고 하니까 그런 것만 이제 선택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수량을 시킨 거는 100개를 시켰는데 47개밖에 못 왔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좀 이렇게 너무 작은 아이들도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철화가 이렇게 곰처럼 지퍼형으로 달린 아이들은 좀 작아서 요런 아이들은 배송을 하지 않을 거고요. 자, 사이즈 어느 정도 나오는 영상에서 보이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 이제 보낼 건데, 이 밑으로 놓고 보면은 제가 이제 어떤 아이들을 여러분들에게 발송할 건지 좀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어떤 믿음감이 가서 구매하시는데 더 마음이 편안하실 것 같네요. 그래서 몇 개만 한번 빼보겠습니다. 가끔 이제 저희 집 물건을 받고 이제 화면에선 좋은데 약간 화면보단 별로다 이런 댓글이 한 번씩 써지기는 하는데요. 근데 저는 이제 뭐 사람의 기대치라는 건 많이 다르고 제가 봐도 실물보다 화면이 더 예뻐 보이는 거는 있어요. 더 예뻐 보이고 더 화사해 보이고 요즘 휴대폰들이 너무 좋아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저는 일단 물건이 별로 이제 좋은 게 남지 않으면 품절 처리를 합니다. 품절 처리를 하고 해서 팔지 않고요. 그 아이들 심어 놨다가 또 그 아이들만 영상을 찍어서 재파는 게 훨씬 편해요. 오늘 뭐 내가 뭐 주문이 많이 들어왔다 요런 아이들을 보내진 않습니다. 요런 아이들 나중에 모아서 뭐 가격을 좀 내려서 이렇게 판다던가 그렇게 하지, 결코 제 입장에서는 자 여러분들이 싫어할 만한 그런 물건은 보내드리지 않고 영상에서 이렇게 보이는 요런 아이들 위주로 보내드리니까 믿고 주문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요 아이는 이제 화이트팜 철화랑 쌩얼이 같이 달려있는 아이들인데요. 요 아이는 가격 2만원에 측정했습니다. 너무나 예쁜 가격이죠. 안쪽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정리돼서 온 아이들이고, 수형이 너무나 다 예뻐요, 여러분. 그래서 요런 아이들 선택해서 제가 요런 아이들로 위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센치는 12cm 정도 나오는 아이도 있고 13cm, 가장 긴 쪽으로 재었을 때 보통 한 12cm 요런 아이들 이 정도 수준입니다, 여러분. 줄자 잘 보이시죠? 화이트팜 짱짱합니다. 이렇게 단단해서 잘 굳어 있고요. 좋은 상품으로 제가 인지가 되네요. 이 정도면 키워놔도 수형이 너무나 예쁘게 잘 클 것 같아서 이렇게 조금 추천해주고 싶은 하나의 화이트팜 철화입니다. 화이트팜 철화 이제 다들 가지고 있으신 분도 많지만 너무 고가다 보니 못 사셨던 분들도 있는데 요렇게 예쁜 수형 좋은 사이즈 2만원에 구매하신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 화이트팜 잘 보셨죠? 자, 사고 싶은 거 적으세요. 두 번째로 이제 흑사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흑사금은 이제 제가 이제 계속 시켜서 그런가 사이즈가 좀 작아졌어요. 제가 4, 5만원 팔던 아이 같은 가격에 구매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거기도 이제 키우는데 이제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두수는 어느 정도 좀 나옵니다, 여러분. 두수는 나오고 사이즈 이 정도 되고 하는데 옛날보다는 조금 작아졌어요. 두수도 작아지고 기럭지도 작아졌는데 대는 아주 튼튼해졌네요, 여러분. 요런 흑사금 두수 많은 거 요런 아이들이 이제 오면서 입장이 얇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쭈글쭈글한 맛이 있는데 요 아이들 심어놓고 한 1, 2주 있다가 물 주시면 금방 살아나는 그런 품종인데, 아이고 얼마나 깍 잘 끼웠는가 나오질 않네. 와, 아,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잘 나오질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요런 스타일인데요. 요 흑사금 제가 사온 가격은 똑같지만 가격을 대폭 인하하여 3만원에 여러분들에게 발송하겠습니다. 여러분, 흑사금 사이즈 한번 재어 볼게요. 지금은 이제 휴지로 돌돌 말려서 와서 이 얼굴이 쭈그러져 있는 상태인데, 한 10, 여기서 쟀을 때 이제 19cm 나오고 세로가 한 19cm 나오는데, 보통 이제 얼굴 두수 많은 거 사이즈하고 상관없이 얼굴 두수 많은 거 위주로 보낼 건데요. 한 15cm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흑사금이 화려하고 예뻐서 인기가 좋고 또 요런 아이들 막 몇 개씩 이제 통 크신 언니들은 몇 개씩 합식을 해서 심어서 정말 화사한 뭐 코스모스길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키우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자, 흑사금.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가격 3만원에 예쁜 가격으로 보내드리니까요. 자, 제가 이제 원래 가격은 4만원을 받아야 하는데 약간 얼굴이 그러니까 저번에 들어온 것보다 얼굴이 작아지다 보니까 이 사이즈도 작은 듯한 느낌이네요. 근데 얼굴 두수는 거의 비슷합니다, 여러분. 앙팡스럽고 예쁜 흑사금 3만원에 판매합니다, 여러분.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자, 요 아이는 저번에 하루 만에 완판을 하고 수량이 많이 부족했던 아이라서 재구매를 하였는데, 재구매해서 왔는데, 조금 두수도 떨어지고 모양도 떨어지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곳에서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어서 아주 예쁘게 잘 왔습니다. 약간 처음에는 사진을 받았을 때 백봉 아니냐고 물어봤더니 백봉이 죽어도 아니라고 했는데, 자, 우리 강아지는 저쪽으로 가세요. 엄마 돈 벌어야 하니까. 자, 그래서 핑크쉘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왔는데 자연 군생이고요. 백봉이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게 백봉이라면 더 좋겠죠? 백봉이 이렇게 아랫역에서 이렇게 군생이 되기가 어렵겠죠? 어려우니까 요런 아이들이 백봉이라면 더욱더 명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요 아이는 이제 우리나라의 핑크쉘이라는 아주 예쁜 이름으로 들어온 아이인데요. 요 아이 한번 센치 한번, 아우, 너무, 너무 예쁘네요, 여러분. 더 예쁜 것 같아요. 저번보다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가 더 예쁜 것 같은데, 요 아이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13cm 나오는데, 자, 여기다 이렇게 놓고 재니까 여러분들이 분간하기가 힘드시죠? 그럼 몇 개 꺼내서 여러분들한테 발송하기에 적당한 아이들 몇 개 꺼내서 제가 한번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여러분. 재보는데, 요런 아이들이죠. 요런 아이들 좋겠죠? 여섯, 일곱, 얘는 일곱 두고 사이즈가 좀 큰 얼굴이 있어서 크고, 요런 아이들은 이제 둘, 넷, 여섯 두인데 동그랗게 너무나 단정하고 예쁘고요. 요 아이 아까 처음에 보여줬던 아이도 너무 예쁩니다. 요런 스타일로 저는 발송할 생각이고요. 사이즈 한번 재면 보통 요게 이제 동그라만 아이들이 14cm, 높이는 한 12cm 나오고요. 이렇게 옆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은 사이즈가 엄청 많이 크게 나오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12cm 정도 되는, 심었을 때 이 정도 딱 심으니까 아주 낮은 화분에도 잘 어울리고 약간 높은 화분에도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은 완전 곱고 고운 새색시 같은, 그 새색시도 어린 새색시, 늙은 새색시 말고요. 그런 얼굴을 예쁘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면에 실물도 이렇게 예쁘니 화면으로 보면 얼마나 예쁘시겠어요? 이 아이들 가격 저번과 같은 동결한 가격 4만원으로 발송하고요. 요런 아이들 군생 만나기가 정말 어려운데 정말 예쁘고 뭐 백봉이었으면 더 좋겠지만 백봉은 아닙니다. 백봉은 아니고, 자, 예쁜 아이들 4만원 핑크쉘로 해서 발송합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 옆에 이제 레드 노블 저번에 완전 돈 났어요. 근데 이제 제가 재구매했는데 어우, 처음에 사신 분들이 약간 억울할 것 같은 아주 두수가 많이 이렇게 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이 왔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색깔도 너무나 예쁘고, 이거 보세요. 자, 이게 자연 군생일까요? 적심일까요? 제가 봤을 때는 적심일 것 같은데 요 아이들은 중국 분들은 정말 적심도 너무 잘해. 이렇게 거의 뭐 적심의 표가 나지 않게 아랫부분에서 한번 적심하는 그런, 근데 이렇게 주수가 많은 거 보니까 자연이기는 힘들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요 아이 센치 한번 재어 드릴게요. 여러분들 받으셔서 이런 하엽 정리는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하엽 정리까지는 못해서 보낼 수 있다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그 대신 아주 예쁜 가격 16,000원에 레드 로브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두수도 많고 얼굴도 작고 촘촘하고 묵은둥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묵은둥이 16,000원에 집에 있는 레드노블 뭐 이렇게 얼굴 줄이는데도 시간이 엄청 인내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요런 아이들 센치는 이 정도 나옵니다. 자, 요 아이 뒤집어서 한번 센치 한번 재어볼게요. 요 안에는 이렇게 깨끗하게 잘 정리해서 보냈고요. 수입 다육이의 특징이 속까지 다 보고 이제 대가 좋은지 나쁜지까지 다 봐서 구매할 수 있고 제가 보내줄 수 있어서 요런 아이들 가면 제가 마음이 편하네요. 근데 포토에 있는 애들 가면 분갈이 하시다가 뭐 갈라졌다 뭐 이런 말이 많이 나와서 분에 있는 아이들 배송할 땐 조금 마음이 불안한데 요런 애들 보낼 땐 마음이 정말 편안합니다. 한 13cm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아담한 아이들이고 아주 귀엽고 두수 많은 아주 짱짱한 아이들입니다. 레드 로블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쁘죠? 고스티 철화, 제가 고스티 철화가 인기가 좋고 우리나라에서 나오질 않기 때문에 항상 뭐 영상을 올리고 남는 물건을 심어 놓으면 보라색으로 변하기 때문에 항상 완판하는 아이인데 제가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이번에 온 고스티 철화가 제일 좋습니다. 왜냐하면 옛날 건 좀 사이즈가 컸는데 요 아이들 이 철화가 정말 이렇게 잘 철화가 정말 잘 엮인 아이들은 좀 사이즈가 작고요. 쌩얼이 많은 아이들은 조금 사이즈가 큽니다. 근데 내가 일단 고스트 철화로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고 있으니까 좀 사이즈가 작더라도 이렇게 지금 들고 있는 아이, 요런 아이들 순서대로 보낼 건데요. 요 아이들은 나중에 쌩얼로 다 풀려도 너무나 멋있는 게 한 몸으로 이렇게 쌩얼 많이 고스트를 소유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고스트가 이렇게 새끼가 많이 나오는 그런 식물이 아니다 보니까 막 푸짐하게 얼굴이 많이 이렇게 되진 않는데, 요런 아이들 어차피 심으면 여기까지 이제 심어 줄 건데 생얼로만 다 갈라져도 아주 푸짐하게 되죠. 여기 얼굴이 몇 개요? 얘는 이제 거의 다 풀릴 것 같은 아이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요런 아이들도 한 26개의 얼굴을 이제 하고 거기서 또 분질을 하겠죠, 여러분. 그렇지만 제가 오늘은 고스트 철화로 주문을 했고 여러분들에게 고스트 철화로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렇게 잘 엮인 아이들, 요렇게 잘 엮인 아이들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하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어드릴게요. 아주 짱짱하고 아주 앙팡스럽습니다. 15cm 나오고요. 15cm, 위에 길이 15cm, 아래 길이는 12cm 나옵니다. 그러니까 중품으로서 적당하게 짱짱한 그렇게 아주 예쁜 아이인데 저 요 아이 강추하고 싶네요, 여러분. 너무나 예뻐서 제가 어저께 100개나 시켜놓고 추가를 더 해야 하나 하고 고민을 한 아이 중에 하나인데요. 자, 오늘 영상 올려보고 반응 보고 바로 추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예쁜 고스트 철화, 너무 좋네요. 요런 아이들 너무 좋고, 항상 완판을 하고 있는 호박젤리도 한번 제가 이제 그때보다는 사이즈가 많이 좋아졌네요. 어느 정도 키웠나 봐요. 물을 한 번 더 줬거나 두 번을 더 줬거나 해서 젤리가 나왔는데, 요 아이 가격이 이제 8,000원이고, 국내에 있는 것들은 이렇게 단단한 아이들은 없죠. 빛깔이 너무나 예쁜 호박젤리 인기 짱입니다요, 여러분. 가격 8,000원이고요. 요런 아이들 모둠 심기로 이렇게 해놓으시면 정말 화사함이 남다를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호박 젤리고요. 와, 젤리가 된 애들, 더 진한 애들은 조금 사이즈가 더 작고, 이렇게 젤리가 약한 아이들은 사이즈가 좀 큰데, 여러분들은 아마 이렇게 색깔이 예쁜 젤리가 완벽하게 된 아이들을 원할 것 같아서 요 아이로 해서 한번 사이즈를 한번 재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뒤로 돌려서 엉덩이 사이즈 한번 잴게요. 자, 4.5cm입니다, 여러분. 4.5cm 아주 땅땅하고 귀엽고 대형종으로 크는 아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 미니미니하게 크는 그런 스타일 같아요. 호박 젤리였고요. 제가 한 번도 키워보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고요. 이거는 호박 젤리 예쁜 아이고, 다 예뻐요. 다 잘 들어왔습니다. 호박 젤리 한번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 한번 이번 기회에 주문하시면 예쁜 아이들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호박 젤리였습니다. 8,000원이에요. 자, 요 아이는 여러분들 보시면 이제 처음 보는 아이예요. 저도 처음 보는 아이고 이제 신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색깔 물듦 자체가 너무나 곱고 고급스럽습니다.
제가 이제 요 아이 이름을 지으면서 무엇으로 지을까 많이 고민을 했는데 어떤 이름이 얘한테 제가 이름을 잘 짓는 스타일은 아닌가 봐요. 우리나라 꽃 중에 작약이라는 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작약이라는 꽃 정말 우리 어렸을 때부터 많이 봐서 더욱더 많이 사랑받는 우리 국민 작약 꽃과 약간 흡사한 느낌이 있어서 제가 작약이라는 아주 예쁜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오늘 들어온 아이들 선보일게요. 이렇게 쭉 있는데 요런 아이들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들 너무 예쁘고 요 아이도 너무 예쁘네요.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얼굴 큰 아이들. 근데 이제 요 아이가 이제 제가 마음에 드는 이유는 자연 군생인데 이렇게 새끼가 많이 나오는 품종인 것 같습니다. 얼굴이 작아지면 더욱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거. 요런 스타일, 요런 스타일 너무 예쁘고 뭐 무조건 크다고 좋은 게 아니라 요런 거 너무 화분에 심어 놓으면 아이고 정말 사랑스럽네. 가격 24,000원이고요. 제가 가격도 너무 예쁘게 만들었죠. 작약이라는 아이인데 이거 정말 신상 14cm 나오는 아주 여러분들이 딱 좋아하는 그런 사이즈로 아주 예쁘게 잘 들어왔어. 요런 아이들로 보내드리고 싶네요. 여러분 너무나 예쁘죠. 사랑스럽고. 자, 이 작약 신상인데 요 아이들은 이제 영상이 올라가면 많은 분들이 문자가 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요런 아이도 보내고 요런 아이도 예쁘고 요런 아이도 <laughs> 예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 하나 이제 얼굴이 작아진 애들은 사이즈가 작아서 밑으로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얼마나 예뻐요 여러분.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수입 다육이는 풀 때 조금 조심해 주세요. 풀다가 하나 뚝 떨어지면 아깝잖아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작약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요 신상 작약 액면에 메인 사진으로 제가 딱 올려줘 있어요. 요거 요 모습, 아, 요렇게 예쁜 요 모습, 딱 요 모습을 제가 캐치해서 액면에 올려야겠네요. 너무 예쁘고 얘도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작약 많이 사랑해 주세요. 24,000원입니다. 세 번째 소개해드리는 이제 제가 오늘 영상 세 번째가 아니고요. 제가 이제 수입 다육이를 받아서 요 아이를 세 번째 소개한다는 거예요. 스트로베리 올릴 때마다 완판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 이렇게 요 아이는 색깔은 없지만 정말 두수가 장난 아니게 좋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도 정말 너무 좋은 애들, 제 셀러는 정말 너무 훌륭한 것 같아요. 저와 이제는 어떤 크게 대화를 하지 않아도 제 스타일을 잘 알고 딱 거기까지 이렇게 <laughs> 보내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시고 하고요. 그분이 이제 택배도 참 하나도 안 떨어지게 잘 싸는데 뭐 100개가 왔으니 몇 개는 떨어지는 건 저는 괜찮아요. 뭐 그 정도까지 그만큼 가지고 제가 뭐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스트로베리 이렇게 군생으로 아주 잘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도 아주 잘 들어왔어요.
저번에도 잘 들어왔고 처음에도 잘 들어왔고 두 번째도 잘 들어왔고 세 번째도 잘 들어왔습니다. 16cm 나오네요, 여러분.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주문하시면 이렇게 목도리형으로 해가지고 두수 많은 거 위주로 이것 보세요. 이것 보세요. 한아름이에요. 제가 이게 사이즈는 좀 작은 걸 쟀습니다, 여러분. 다 큰 것만 하시면 안 되니까 저는 뭐 얼굴이 크든 작든 떠나서 두수 많은 거 위주대로 순서대로 보내겠습니다. 곱디 고운 스트로베리입니다. 얘네들은 색깔이 어쩜 이렇게 고급스러운지 꽃대는 짜줘야지. 자, 예쁜 스트로베리 요런 아이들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시죠? 되게 여성스럽고 뭐 산딸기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왠지 막 딸기에 이슬이 맺힌 것 같기도 하고 여기다 물 한번 뿌리면 색깔이 장난 아니겠네요. 자, 예쁜 스트로베리 소개해 드렸습니다. 가격은 24,000원입니다. 여러분, 바닐라비스입니다. 이 아이도 엄청 인기가 좋은 아이인데 요 품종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피먹 드는 아이인데 요 바닐라비스 가격 30,000원. 자연 군생 너무 예쁘게 잘 매겼죠, 여러분. 자, 저는 뭐 세일 이런 말 하지 않고요. 원래 가격을 잘 매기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새끼 좀 보세요. 자, 모든 아이들이 지금 성장기다 보니까 아가가 엄청 나오고 요 아이들이 이제 성장을 하면 요 사이즈의 몇 배가 되겠어요. 1년이면 두 배는 무조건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무조건이고요. 자, 요런 아이들 센치 한번 제가 대품이라고 말씀드릴게요. 20cm 나옵니다. 20cm 나오는 가장 긴 쪽으로 됐을 때 한 20cm 나오는 아주 큰 아이들인데 바닐라 비스도 여러분 솔직히 너무 예쁜 아이잖아요. 솔직히 바닐라 비스도 다육계에서는 한 인물 한다는 그런 아이. 아우, 얘는 너무 좋다. 이거 보세요. 안에 안 보이는 새끼들 얼굴을 한번 봐주시면 너무나 고맙겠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20cm 정도 되는 아이인데 요 바닐라비스 30,000원. 이건 너무 너무 저렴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자, 여기 바닐라비스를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을 마감을 하는데요. 아우, 바닐라비스 너무 좋고 저번보다 얼굴이 더 따글따글하고 땡땡하게 잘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보시고 문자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화요일날부터 일괄 배송하겠습니다, 여러분. 왜냐면 화요일날 아침까지는 약간 영하 5도, 4도 약간 식물이 움직이기는 약간 추운 날씨인데 그래도 화요일날 배송을 하면 수요일날 아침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안전한 날짜 화요일날 일괄 전체 다 배송하고요. 오늘까지 주문하신 분들은 제가 그 있잖아요. 저번 주, 이번 주 영상은 오늘 다 보냈습니다. 근데 요 아이 수입 다육이부터 시작해서 올라가는 영상은 화분 빼고 식물은 다 화요일날 배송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영심이네 다육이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쁜 아이들 정말 수두룩 빡빡합니다. 주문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